음, 포가 왜 이렇게 안 오지? 오늘 폴가이즈 같이 하기로 했는데. 오, 아이 포, 아이 왜 이렇게 늦은 거야?
나왔어, 타키. 오, 미안해.
어? 어, 왜 이렇게 힘이 없어? 아이템 뽑기 했는데 망하기라도 한 거야?
아, 아니거든. 나는 엄마 허락 없이 아이템 안 뽑거든.
<laughs> 아이, 그럼 왜?
이 폴가이즈 친구들이랑 같이 하면 더 재밌을 것 같아가지고 어? 고미호랑 곰진식이랑 곰라노사우루스랑 다 불렀거든?
마지막은 곰 친구가 아닌 것 같은데?
근데 폴가이즈 이만 원이라서 안 샀다고 못한대.
음, 포, 그럼 조만간 같이 할 수 있겠는데?
헐, 타키가 게임 쏘는 거야? 얘들아, 타키가 게임 사려.
어, 뭐, 아이, 말을 끝까지 들어봐, 포!
웃기다.
자, 포, 놀라지 말고 듣거라.
오, 웃깁니다.
폴가이즈는
예.
곧 무료가 됩니다!
헐, 진짜로?
게다가 지금 사전 예약을 하면 특별한 보상까지!
오, 뭔데?
오십만 명을 달성할 때마다 이런 아이템들이 생기는 거야.
헐, 오, 오십만?
짠짠짠짠! 걱정 마, 포. 전 세계에서 다 같이 하는 거라서 순식간에 달성될걸?
오, 좋았어. 오, 잠깐만 기다려.
아이, 포, 또 어디가?
에이, 고미호랑 곰준식이랑 곰라노사우루스한테 사전 예약하라고 알려주려고.
아니, 사전 예약 링크는 가져가야지.
아, 맞다. 오, 어딨어?
본문과 댓글에 달려있으니 확인해주세요.
후후, 조만간 우리 친구들과 다같이 폴가이즈를 할 수 있겠군.
완전 기대되는데?
좋았어. 이 녀석들이 오기 전에 열심히 연습해서 고수가 되어주지.
<laughs> 포, 그 전에 이 대마법사가 된 나부터 이겨보시지.
후후후. 왜, 오, 오키다.
호호호호호호.
고고!
오, 제자야 잘 따라오고 있느냐?
오, 뭐야? 내가 왜 제자가 됐어?
오, 아이, 포, 아무리 봐도 그 복장은 나의 제자지 않느냐?
오, 그러고 보니까 타키가 대마법사고 내가 제자인 느낌이긴 한데 뭔가 나는 격투가 같은 느낌인데?
오, 오, 그게, 아이, 당연하지.
마법 가르쳐주시는 거 맞아요?
자, 첫 번째 맵은 어질어질 장애물 코스.
장애물을 통과하고 결승선에 도달하세요.
아이고, 아주 쉽구만.
오, 음, 함부로 쉽다고 말이 되는 거야? 그러다 탈락하면 엄청 추할 것 같은데?
아유, 제자야, 내 뒤만 보고 잘 따라오거라.
오,
내 뒤가 곧 길이니라.
오, 오키 오키다. 스승님 뒤만 따라가야 되나요? 앞질러 가면 내가 이미 앞서 있는데? <laughs>
오호, 제자가 감히.
간다!
자, 출발.
간다 간다! 아야, 이 녀석 나랑 부딪히고 있어.
오이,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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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이고. 호, 호이.
오, 오.
오케이, 좋았어.
자, 축지법.
호이. 오, 스승님 저 완전 이 등이에요. 이 등. 전체에서 이 등.
오, 축지법을 잘 익혔나 보구나.
아이고 아이고, 괜찮아 괜찮아. 좋아 좋아 좋아. 호이, 잠깐 숨었다가. 오케이. 비켜 이 녀석들.
오, 포.
스, 도대체 스승님은 어디 계신 거죠?
자, 포 바로 내 뒤에 있...
어? 어?
야, 포.
어?
호이, 좋았어.
호잇, 자, 호, 한 번 더.
호, 호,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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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호잇, 오, 자, 후, 자, 자, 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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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서 내 뒤를 잘 따라오고 있느냐?
호, 좋았어. 오, 어, 스승님, 스승님 뒤가 곧 길이 맞는 것 같습니다. 어, 아니요, 그렇게 넘어지기 싫어서 제가 따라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호이.
호잇, 자,
스승님, 제 뒤, 뒤를 잘 따라오고 계시죠? <laughs> 스승님, 제자가 앞길을 밝혀놓고 있습니다.
오, 자자자자, 오, 자, 내가 말했지.
오. 스승님, 제자가 닦아놓은 길을 걸어가니까 편하시.
자, 다음 맵은 시소.
시소를 가로지르며 결승선에 도달했어요. 이거 내가 아무리 잘 밟아도 다른 애들이 이상하게 밟으면 무너지는 거잖아.
응, 그치?
자, 간다!
자, 한번 눈치껏 가보는 거야.
아야. 오, 오, 오케이. 좋았어, 좋았어. 어, 이 녀석들아, 거기를 밟으면 안 된다. 어, 이 녀석들, 뭐 하는 거야?
오, 포, 안 돼!
아, 이 녀석들. 어, 여기가 떠오를 것 같아. 오케이. 안 돼, 안 돼!
호잇, 자, 포, 설마, 어?
떨어졌어, 나. 뭐야, 떨어졌는데 왜 앞서가고 있어? <laughs> 잠깐만. 어, 어, 이 녀석들. 이 녀석들 때문에 못 가고 있어.
안 돼! 어디 있어?
호이, 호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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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자, 여기를 밟고, 이렇게 하고, 그 다음 여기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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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호이. 좋아. 오, 어, 뭐야?
후!
제자가 닦아놓은 앞길을 가시니까 편. 아니, 지금 우리끼리 잡을 때가 아니라고. 타키.
오, 어디?
안 돼, 안 돼.
어디 스승님보다 먼저 가려고 하느냐?
스승님, 제자의 앞길까지, 제자의 앞길까지 방해하셔야겠습니까?
참된 제자의 도리로서!
스승님? 꼭, 오, 잠깐만, 잠깐만.
으짜!
와, 안 돼, 안 돼.
오오오오!
저 녀석들.
호잇! 후!
안 돼, 저 녀석들.
자, 어때? 스승님의 위대함이 보이느냐?
호이.
아니, 이 친구야!
어, 안 돼.
자, 포, 어디까지 왔어?
나 지금 아직도 어, 노란색, 노란색이 있어, 노란색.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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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포, 오,
안 돼, 안 돼. 호이. 좋았어. 이 녀석들을 이용해서 가는 거야. 오케이.
아, 안 돼!
어, 어, 타키 내 앞에 있어.
어?
스승님, 우리는 할 수 있을까요?
자, 그럼 당연하지. 지금 친구들이 없을 때! 아, 아니, 아니, 보라색을 그렇게 만들어 놓으면 내가 못 가잖아.
호이, 좋았어.
오,
호이, 스승님, 저는 왔습니다. 스승님 오셨나요?
아니, 보라색이 너무 한쪽으로 치우쳐져 있어서 못 가고 있느니라.
어, 스승님,
오, 안 돼!
어서 오셔야 됩니다, 스승님.
자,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스승님, 한 명밖에 안 남았습니다, 스승님.
자, 이쪽으로. 안 돼!
<laughs> 스승님 마법이라도 쓰시지 그러셨습니까? <laughs>
제자야, 내가 꼭 나의 복수를 해주거라.
알겠습니다. 이 녀석들이 스승님의 원수.
으아!
<laughs> 걱정 마십시오. 제가 꼭 왕관을 어? 잡아서 스승님께 갖다 드리긴 좀 그렇고 제가 한번 몇 번 쓰다가 갖다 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맵은 눈덩이 서바이벌.
얼음이 완전히 깨져서 떨어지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오호, 이거 무슨 색이 더 빨리 떨어지는 거지? 얼음은 원래 땡땡 얼면 파란색이니까.
음. 그치?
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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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라고!
오, 포!
<laughs> 맙소사.
오, 뭐야?
뭐야 이거? 타키, 나 큰일 날 뻔했어.
오, 포, 빨간색이 더 안 좋아.
호이, 오, 와 와 와 와 와 와 와 와 와, 아야 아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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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오! 포!
아, 이런 맵이군. 오케이, 알았어. 오, 사방을 주시해야 된다 이거구만.
포, 위험할 때는 적을 잡아서 미끼로 삼아라.
오, 오케이. 적을 잡아서 안돼, 아이, 와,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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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와! 포!
무서워. 이 녀석을 붙잡고 있어야겠어. 이 녀석만 잡고 있으면 아이고야, 안전해 보여.
오, 포.
<laughs> 이, 이 녀석 뭔가 안정성이.
자, 오케이.
와.
오!
<laughs>
그렇게 한 명씩 탈락시키는 것이 나의 첫 번째 가르침이다.
아, 엄청 나쁜 가르치지, 나쁜 가르침이지 않습니까, 스승님? 와, 스승님.
그리고 위험할 땐 오오오 오오.
오, 오, 위험할 때, 위험할 때 뭐죠, 스승님?
자, 슬라이딩도 불사하거라.
아, 알겠습니다. 오, 슬라이딩.
자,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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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았어. 오, 오, 슬라이딩.
그렇게. 자, 포 삼 초, 이 초, 일 초.
오케이. 오, 와, 오, 큰일 날 뻔했어.
좋았어. 나의 첫 번째 가르침이 통했구나.
오, 예, 엄청난 가르침이었습니다.
오, 야, 오, 포 엄청 많이 탈락했어 이번에.
오, 몇, 진짜로?
어, 스물 열여덟 명이나 탈락했는데?
오, 뭐야? 와, 이거 옛날에 해봤던 그거야.
오, 포, 이거 어려운 맵이잖아.
이건 운에 맡겨야 되는 거야.
포, 자, 내가 대신 기도해줄게.
오키다, 간다.
뻥, 뻥, 뻥.
좋았어. 이쪽. 오케이. 운, 아이고, 운이 좋으면 돼.
오, 오, 포.
아이고, 어, 저쪽이야.
아이고, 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좋아. 잘 가고 있어.
오, 저 녀석이 다 열어주고 있어.
오, 그쪽 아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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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쪽 막혔어.
어, 이쪽이 아니야.
그쪽 막혔어.
이, 이쪽이다, 이쪽이다. 좋았어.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오, 저 친구가 다 열어준다. 포, 그쪽?
난 여기를 선택해보겠어. 오케이, 좋아. 그 다음엔 여기야.
오, 그리고 그쪽은?
오케이. 그 다음엔 여기야.
오, 포.
아니야.
그쪽 아니야.
<laughs>
포, 반대편, 반대편.
오케이.
자, 포, 포가 지금 일 등이야.
이쪽이야. 좋았어.
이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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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왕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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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왕관.
호, 호, 아이고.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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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안 먹어진 거야?
와!
뭐야, 뭐야, 이거. 어?
안 돼!
아니, 왜 안 먹어진 거냐고. 방금 뭐야, 나 왕관이 튕겨 나오지 않았어?
포.
아, 크라운을 잡았어야 되는데 잡지를 못했구나.
그런 거 같은데?
아, 이게 마지막에 붙잡아야 되는 거였구나.
아깝다. 포가 일 등이었는데.
<laughs> 이거, 이거 나 한 번도 일 등 못 해본 거 티났어, 그럼?
<laughs>
<laughs> 근데 진짜 아깝다. 완전 내가 일 등 거의 다 했는데.
어, 그러니까 이 폴가이즈는 언제 해도 마지막에 스릴이 넘친단 말이야.
조금만 더 하면, 조금만 더 하면 내가 일 등! 하는 그 느낌. 그때 완전 심장 터질 것 같아.
그 마지막에 당황하지 말고 평정심을 유지하는 게 이 게임을 잘하는 비결이지.
이 타키, 나 일 등 자주 하지는 못했고, 어? 할 뻔은 오늘밖에 못했지만, 어? 아무튼 당황하지 않는 심장을 가졌거든.
아이, 아이 그래 그래. 그렇게 자만하다가 고미호랑 곰준식이랑 그 곰 티라노사우루스?
곰라노사우루스.
곰라노사우루스.
어.
곰라노사우루스한테 지고 울지도 말라고.
아 맞다. 지금쯤 걔네들 사전 예약했겠지? 물어봐야겠다.
네이버 사전 예약을 해서 운 좋으면 네이버 페이 포인트도 추첨되니까 당첨되면 아이스크림이라도 사달라고 해.
헐.
포? 어? 포! 어디 갔어?
으, 으, 나도 사전 예약하러 갈 거야.
제자야!
이것저것 다 받을 거라고.
아니, 포는 이미 샀잖아. 그리고 기존 유저들한테 혜택도 있다고.
헐, 진짜로?
그래, 그러니까 그럴 시간에 연습이나 더 하러 가자고.
어, 이미 댓글에 있는 사전 예약 링크 눌러서 가입 중이었는데. 오.
아이카, 예, 예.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캐바!
개바.
제자야, 그래서 내 왕관은 어디 있느냐?
아, 진짜 손끝에까지 잡혔었거든요. 근데 제가 손톱이 너무 길어가지고 이게 미끄러졌어요. 어?
제자야, 손톱은 항상 깎고 다니라고 했지 않느냐?